빙의라고 들어봤냐? 귀신이 들렸단 얘기지.
지랄도 하네. 늦자고 없는 년들 눈탱이가 대갈 빼고 저다 조사발을 주둥하기 적었구만. 할머니가 고가고 고가고 이런. 배고파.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민센터 센타장입니다. 주민센터와 바삭팝콘의 콜라보 공동 구매를 시작합니다. 바삭팝콘.
소리가 맛있지 않아요?
영화 볼 때, 줌센 영상 보며 맥주 한잔 할 때 완전 딱입니다. 우측 상단에 카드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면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영화 써니 비하인드 스토리 삼 탄입니다. 일 탄과 이 탄은 오른쪽 링크를 클릭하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줌인 시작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TMI 영상입니다. 영화 줄거리는 요약본 찾지 말고 꼭 다 보는 걸 추천하고요. 이 영상 전후에 영화를 보면 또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써니건 발이건 니들끼리 해라.
우리 전체를 등지는 것도 용납할 수 없어.
우리?
미친 동안 자랑하는 민효린 배우는 당시 실제 고딩이었던 심은경 배우보다 무려 여덟 살이나 많은 팔십육 년생입니다.
엄마가 만난 거 쪼개. 누가 엄마 씨!
새엄마 역을 맡은 강지원 배우와도 얼마 차이가 나지 않는다고. 추억과 낭만, 술맛 돋는 옛날 포장마차. 반투명한 천막 뒤로 꽁냥대는 커플은 제작진 사이에 피어난 실제 커플입니다. 지금은 사랑이 샘솟지만 나중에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얼굴은 안 보이게 배려해줬다고 하네요.
너 술도 못 마시냐?
처음엔 두 배우 다 물로 시작했으나 느낌이 살지 않아서 실제 술을 마셨다고 합니다.
야, 나도 힘들어.
당시 고딩이었던 심은경 배우는 어머니 허락을 받고 입회 하에 소주를 마셨다고 하네요.
네 뿌장.
촬영이 길어지면서 오뎅이 뿔대로 불어 부러졌다고 하는데요. 그게 또 느낌이 좋아서 연결을 맞추기 위해 멀쩡한 오뎅 수십 개를 부러뜨려 놨다고 합니다.
이제 네가 예뻐. 나도 예뻐. 나 갈 거야. 나 갈 거예요. 붙잡지 마.
전작 과속 스캔들에서 술 마시는 부녀 장면을 오마주했습니다.
미스코리아는 안 됐어도 이게 뭐니?
어렸을 때 이런데 보면 대체 뭐하는 곳일까 궁금했던 시절이 있었는데 이런 술집은 대부분 촬영하기엔 너무 좁아서 그나마 가장 넓은 실제 가게를 찾아 로케이션 했습니다. 조명이 너무 빨개서 색보정을 했더니 애매한 톤이 됐다고 하네요.
춘하 보러 가자.
여기서 가장 문제가 됐던 건 김선경 배우의 피부입니다. 모진 풍파 견디며 살았는데 얼굴이 너무 좋다고 이건 말이 안 된다는 의견이 있었는데요. 감독은 인정하긴 하지만 복희가 타고난 걸 어떡하냐는 답변을.
남자를 못 이루는 게 영업절에 재수없게 그냥.
일 인 배우는 오디션에 이런 헤어밴드를 하고 와서 바로 캐스팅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나, 나 봄이랑 살 거야.
복희의 딸 이름은 아역 배우를 맡은 김보미 배우의 이름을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복희 헤어살롱 딸내미 복희는 이후 춘하의 도움으로 미용실을 차릴 때 딸 이름을 사용한다는 전통을 이어 보미 미용실로 짓죠.
춘하는 왜 죽는데? 어? 걔 우리 돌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음악 감독이 너무 슬퍼서 이 장면에 슬픈 브금을 만들어 깔았는데 감독은 이건 아니라며 음악을 삭제했다고 합니다. 하도 주사를 많이 맞아 팔에 자리가 없어서 발에 링거를 꽂았다는 설정입니다만 현지 간호사분들이 혈관 주사 꽂는 방향이 잘못됐다는 옥의 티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꽂으면 바로 의료사고 난다고. 발목의 상처는 진희경 배우가 앙상한 발목을 만들기 위해 모래주머니를 차고 운동하다 쓸린 자국이라고 합니다.
나도 역사가 있는, 적어도 내 인생은 주인공이더라고.
음악 감독은 이 장면도 슬퍼서 음악을 깔았는데요. 감독은 더 중요한 바로 다음 장면에 비지엠을 깔아야 하기 때문에 밸런스를 위해 이 장면의 음악은 포기했다고 합니다.
남자들만 살아남는 험난한 세상에서 살아남느라 고생했다.
미래의 본인에게 쓰는 영상편지. 촬영 초반 아직 아무것도 안 겪었는데 아무것도 없는 파란 판을 보며 연기했습니다.
모든 사람한테 사랑받는 여자가 될 거야.
이 화면은 브이에이치에스를 디브이디로 converting한 느낌을 살려 사 대 삼 사이즈 화면에 위아래를 자르고 채도와 질감을 떨어뜨려 거칠게 만들었습니다.
안녕, 미래 남이야. 화가가 되어 있을 것 같고, 아, 일단 대학교에 들어가면
어린 나미에게 꿈이 많았었다는 느낌만 살리고 대사보다 음악에 더 집중했습니다.
니들 뭐? 써니? 지랄들 하네.
누가 봐도 겉담배죠. 노담인 민효린 배우가 들고 있는 건 금연초라고 합니다. 극장 개봉판에서는 담배를 왼손에서 오른손으로 옮기는 컷이 삭제되는 바람에
하고 싶냐? 스크래치.
담배를 들고 있던 손과 튕기는 손이 다르다는 옥의 티가 생겼습니다. 실제 불 없는 담배를 튕기고 불똥은 씨지로 심었습니다. 나무의 불씨도 전부 다 씨지입니다.
어떤 년이 신성한 학교에서 담배질이야? 그것도 양담배.
마치 팔십 년대를 찍고 나온 듯한 김원해 배우.
오케이. 레이스.
너 받고 하퍼.
거의 대부분 김원해 배우가 만들어 온 대사와 설정이라고 합니다.
해병 백오십 개 빠따 맛 좀 봐, 이년아.
해병대 기수도 그 시대에 맞게 계산해서 만든 대사라고 하네요. 그나저나 옛날엔 왜들 그렇게 시계를 풀어댔는지.
아씨, 놈이 내 승질 까먹은 모양이네.
어? 어, 이 양반 시계 분다! 얘들아 말려라!
정수지 씨 이분 참 찾기가 좀 힘드네요. 신문에 부고 같은 거 내는 경우도 있는데.
이 복도는 영광에서 찍었고 외부의 도로는 종로에서 촬영했습니다. 기타로 관심 좀 끌어보려 했는데 아무도 관심을 안 주자 뻘쭘해 하는 건 여러 번 보면 보이는 디테일입니다. 카메라 레일 위에 발을 올리고 찍어서 레일을 지우는 바람에 발이 좀 이상하게 꺾여 있습니다. 여고 시절 첫사랑 오빠를 찾아간 남이, 마치 아직도 과거인 것 같은 느낌을 만드는 이곳은 신당동에 있는 음악의 숲 엘피 시대입니다.
이제서야 드려요.
막 회포를 푸는 게 아니라 그림만 전해주고 가는 게 너무 좋았는데요. 특히 유호정 배우의 뒷모습만 보여주는 게 인상적이었는데 사실 날씨가 너무 추워서 얼굴이 얼어있는 게 티가 나서 못 썼다고 합니다. 이 골목은 사실 모텔촌이었는데 씨지로 간판을 다 바꿨습니다. 남이가 들어가는 것도 원래는 모텔이라고. 이곳은 덕수궁 정동길입니다. 과거와 현재를 교차 편집으로 보여주다가 현재의 남이가 과거의 남이를 안아주는 연출은 이 영화의 백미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과거의 길이 현재까지 이어준다는 느낌으로 과거의 붕어빵 가게와 현재의 잉어빵 가게를 설정했습니다. 붕어빵을 먹던 아이들이 어른이 되고 부모님은 노인이 됐다는 설정입니다. 이어지는 학교 축제씬, 아역 배우들이 다 모여서 찍는 첫 촬영이었다고 합니다. 당대의 흥행작 겨울 나그네 포스터가 붙어 있는데요. 곽지균 감독의 연출부 스텝이었던 연으로 존경과 추모의 의미를 담았다고 합니다. 감독이 스텝이었을 땐 영화 제작이 무산됐었지만 덕분에 시나리오를 쓰게 된 계기가 됐다고 하네요. 여담으로 겨울 나그네 주연 안성기 배우의 친형 안인기 교수가 이 영화의 투자와 제작으로 참여했습니다.
얘 이러다가 진짜 연예인 나가는 거 아니야?
나가면 나가는 거지.
감독은 저 뒤에 장구치는 학생이 너무 열심히 해서 좋았다고 합니다.
임남이!
신인 배우 천우희의 신들린 연기.
우리 우정의 의미로 빵 같이 먹을까?
이 장면은 원래 콘티와 조금 다른 앵글로 촬영했습니다.
선이텐을 처먹으면 써니 냄새가 나고.
연기가 이렇게 좋은데 카메라로 기교 같은 거 부리지 말고 그냥 얼굴을 찍자는 결정이었다고 하네요.
어이, 훈년.
극장 개봉판에서는 상미 본인도 무서워서 벌벌 떠는 컷이 있었는데 감독판에는 사악하게 웃는 버전을 사용했습니다. 앰뷸런스에 실렸는데 팔을 움직이는 건 옥의 티입니다. 주머니에서 뭐가 흘러 떨어졌었다고 하네요.
자막 싸두었는데
선생님이 때리는 건 감독판에 추가된 씬입니다. 가격 부위가 화면에 잡히진 않지만 전부 다 실제로 때렸다고 하네요.
나 동지들 다 팔아먹고 살아 돌아왔습니다.
아유, 아유, 종규야.
자세히 보면 이때 아버지가 웃고 있는 게 보입니다. 정원중 배우가 이제 촬영 끝이라고 해맑게 웃으셨다고. 이곳은 인천입니다. 저 멀리 보이는 바다를 더 어둡게 눌렀다고 하네요.
우리 이제 다시는 못 보는 거야?
엄청 추운 날이지만 따뜻한 톤으로 색보정을 해서 전혀 추워 보이지 않습니다. 눈물 콧물까지 흘려서 얼굴이 더 추워졌다고 하네요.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죽을지 모르겠는데 아니 죽어도 우리 써니 잘한다.
코가 너무 막혀서 이 대사는 후시로 입혔습니다.
어, 김장미.
특별한 효과음 없이 배우의 표정만으로 상황을 설명합니다.
혼자 살다 가면 이게 지랄이구나. 상주가 없다는 거.
그거 무서워서 넌 바람난 놈이랑 같이 사냐?
이곳은 세트가 아니라 실제 장례식장입니다. 미술감독은 뭔가 허전해서 화환이라도 많이 갖다 놓으려고 했지만 감독은 여기서 춤도 추고 해야 하니까 그냥 비워두라고 했다네요. 화환에 김지운 감독 이름이, 감독은 시킨 적이 없는데 촬영장에 놀러온 김지운 감독 이름을 제작부 스태프들이 알아서 넣었다고 합니다.
유언장 집행하려고 왔습니다. 네가 이번 달 보험왕이다 이년아.
여기서 환호를 지르는 분들은 전부 보험 설계사셨다고. 리더 마지막 가는 길에 펼쳐지는 써니의 공연. 변호사 안경이 코까지 내려간 건 리허설 할 때 우연히 발견하고 재미있어서 설정했습니다. 옷에 가려져 있을 때 얼른 손으로 안경을 내렸습니다. 엔딩에 춤 연습을 거의 두 달을 했지만 홍진희 배우는 도저히 따라갈 수 없었다고 하죠. 감독은 이 영화를 처음 기획할 때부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라고 끝나는 동화의 느낌으로 마무리 지으려 했습니다. 엔딩 크레딧이 다 올라갈 때까지 관객이 자리를 뜨지 않도록 이들의 과거와 미래를 그림으로 만들어 삽입했습니다. 자, 추억과 낭만이 있는 가슴 따뜻한 판타지 써니였습니다. 우리 주민 여러분들은 이 영화 어떻게 보셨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센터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종 모양 클릭으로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주민센터와 좀 더 가까워집니다. 부디 좋댓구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